안녕하세요. 불타는 여고 이십사 시 떡볶이, 일명 불여시 떡볶이입니다. 중동점이고요. 자, 오늘은 어, 닭발 이벤트를 한번 더 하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번에 닭발 이벤트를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어, 배달 보낸 거는 제가 확인이 안 돼서 맛있게 드셨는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매장에서 오신 분들이 저희가 이벤트로 서비스가 나가거나 어, 그랬을 때 많은 분들이 다 드시는 경우도 있지만 일부 남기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배가 부르시거나 뭐 입맛에 안 맞으실 경우에는. 근데 닭발은 드신 분들이 전부 다 맛있게 다 드셨어요. 그래서 제가 확인해 보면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반응이 또 너무 좋았고요. 뭐 배달 하시는 분들도 닭발 달라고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 그래서 오늘 닭발 이벤트를 한번 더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기, 찍게 됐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자, 어, 주문하실 때 어, 리뷰 이벤트라고 쓰시면 못 드려요. 어, 확인이 안 되니까 닭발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닭발이라고 쓰시면 어, 저희가 일 인분에 두 개, 뭐 이 인분에 네 개, 삼 인분에 여섯 개, 뭐 일단 서비스로 드리는 거니까 이 정도로 어, 저희가 드릴 거고요. 매장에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로 닭발 이벤트 보고 오셨다고 말씀해 주시면 어, 저희가 닭발을 서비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매장에 오셔서 어, 이벤트가 끝났는데 닭발 이벤트 하냐고 어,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럼 저희가 드리긴 하는데 <clears throat> 닭발 이벤트는 오늘, 오늘 한정입니다. 지금 저희가 대부분 하는 이벤트는 어, 게릴라 이벤트로 온, 일일 한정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닭발 이벤트는 오늘만 진행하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이런 어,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닭발 같은 경우는 지금 고객님들에게 어, 피드백을 받기 위해서 그냥 맛이 없는데 그냥 메뉴로 판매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드셔보시고 닭발이 아, 맛있구나 라는 피드백을 저한테 주시면 제가 자신감을 가지고 이걸 메뉴로 어, 만들어낼 수 있겠죠. 저희 떡볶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많은 뭐 몇백 명의 그 고등학생들이 시식해보고 어, 이 떡볶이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라는 반복적인 이 블라인드 테스트를 거의 한 네다섯 차례 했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저희 불여시 떡볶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닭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벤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피드백을 좀 받아서 제가 정식 메뉴로 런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닭발 이벤트고요. 매장에 오셨으면 닭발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 어, 주문하실 때 마찬가지로 주문하실 때도 어, 메모, 메모에 닭발이라고 써주시면 저희가 서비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일교차가 심해요. 낮에는 따뜻하고 아침 저녁으로는 차갑거든요. 저도 지금 약간 목감기가, 목감기 기운이 있습니다. 감기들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불타는 여고 이십사 시 떡볶이, 불여시 떡볶이 중동점이었습니다. 참 이 이벤트는 중동점에서만 하는 겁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